372장, 새 찬송가는 595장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이루디아 여성대 나와주세요. 이루디아 여성대 나와주세요. 4절 한 절 더 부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목사님께서 헌금 기도와 축도해 주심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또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 받고 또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늘 예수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의 발전과 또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헌신하는 우리 정산희 장로님과 우리 모든 임원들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길 원하고, 또 아버지 죽도록 충성하는 이 거룩한 백성들에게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러한 풍성한 복들을 날마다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정말 드린 모든 손길들마다 크신 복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귀한 기도가 있을 때마다 수고하는 우리 성가대, 우리 찬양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갑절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하고 항상 그들의 성대를 보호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들의 가정과 삶과 그들의 소망 위에 주님의 풍성한 복이 날마다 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성령님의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심의 은혜가 함께 예배드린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족과 미래와 소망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 주의 믿음 갖고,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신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제 주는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는 내 목자,
선하신 목자,
어디 가든지
함께 하시네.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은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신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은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내 주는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는 내 목자 선하신 목자 어디 가든지 함께 하시네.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우리 먼저 기도하실 것은 주님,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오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건축자들의 버린 돌처럼 예수를 버렸던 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물질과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또 예수만을 사랑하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예수에 대한 신앙으로 다시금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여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저희가 예수께로 다시금 돌아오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리옵나이다. 예수.